고.
정말 좋아했었잖아. 정말 미칠 것 같아서 터질 것 같아서
와, 이번에 딜 잘 많이 들어갔다. 네.
그래요?
렉이 있구나. 내가.
네. 약간.
뭐가 이상하다 그랬다. 바람, 빨리
바람 확인.
여기 아직 안 나왔어요.
나와봐. 오케이.
아이고, 맞았네.
바람 그쪽. 아니네. 검사, 검사, 검사.
아, 끊지 마요, 끊지 마요. 이거 끊지 마요. 혹시 모를까.
저 낙인 없었어요.
저도 없어요.
저도. 네?
제 거 아니에요, 저거.
이거 내 건가? 내 거 아닌 것 같은데?
무슨 생성됐던데, 근데.
아이고.
바람.
전멸기.
다시 잃어버릴까 내 두 눈이
어?
또 겹친다, 이거.
피했는데?
또 날라가요.
구슬 나가요.
이렇게 눈물이 나서 바람.
부채가 안 생기냐?
저.
어?
바람 오나요?
전멸기. 구슬 날아가요.
아이고.
한 번 더.
흑공, 다운.
이겼다.
바람만 자꾸 오니까.
이쪽에 딜 차이 때문에. 회오리 옵니다.
야, 구 하나도 생성 안 됐어.
이제 나올 거예요.
일부러, 일부러 안 끝났는데. 어, 회오리.
좋아요.
또.
이제 나와요.
상세 잘 보니까.
상세.
나이스.
전멸기.
삼타.
아, 망했다.
구슬 날아가요. 인건이 버티시고,
아이고, 아프네.
이거는.
바람 조심.
피 차이 나요.
피 관리할게요. 좀 적딜합니다.
회오리.
회오리.
부채랑 만났다.
아, 이거, 아, 나 이거 그냥 할게요. 이거 뭐네. 아래 그거 있네.
바람.
전멸기.
구체 먼저.
부채 날아가고. 아, 못 봤습니다.
괜찮아요.
아, 겹쳤어. 바닥.
회오리.
하나 더. 하나 더. 회오리.
그쪽.
통신 저한테 와요.
네. 회오리 뒤에 와요. 이거 삼이야, 사야, 지금.
사.
사, 사,
어.
사십일 만이요, 여기.
네, 뒤로 갑니다.
강세.
오케이. 좀 자리 이동. 전멸기.
전멸기.
회오리 가요.
버티시고. 만나라. 제발 만나라.
구슬 날아가고요.
내신 거 제 거예요.
만났어요, 하나. 끝에서 만났어요, 하나. 상세.
내신 낙인 저.
바람 하나 더. 생기는 거 맞나, 지금?
초기 이동.
저한테 바람.
네.
바람 먹을 자, 저. 만나게 할게요, 일단.
내신 타이.
내신 죽었어요.
전멸기. 오케이.
이거 못 피해요. 저 백스텝이 안 돼요. 쿨. 이거 보고 들어가야 되겠다.
자, 상세해라.
둘. 한 번 더 보고.
반달.
죽을 만큼 한 적 있나요?
만났다.
단 한 번만,
고무, 고무 빼고.
빼서요. 나 이제.
아, 고생하셨어요.
우체 조심.
하나.
수고하셨습니다.
검사 일상! 슉슉슉. <laughs>
끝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쉽네. <laughs>
꿀이네, 꿀. 검 나왔네. 축하드려요.
검, 오, 검,
헐.
덜.
오, 검, 오,
검사님
열심히.
검.
고생하는 거 보답인데.
네, 녹화 종료합니다.